오육부 친구들 안녕. 오늘 시월 칠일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삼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이해해요 부분 전도사님이 읽도록 할게요. 하나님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아론과 네 아들을 골라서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제사장은 특별하게 만든 옷을 입습니다. 제사장의 옷에는 갖가지 보석이 들어가 있습니다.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을 조끼 모양의 에봇에 붙이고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의 이름을 새긴 보석을 어깨끈에 붙였습니다. 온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제사장이 하나님에게 예배드렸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제사장만 대표해서 하나님을 섬겼지만 이제 우리가 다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지난번에 화요일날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것을 다 외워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성경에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것을 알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도 그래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있어요. 제사장이란 직분입니다. 제사장은 오늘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나를 섬기는 제사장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었죠. 이 당시에 제사장은 제사를 담당하는 성스러운 직분이었어요. 이 당시에 말씀을 이해해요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제사장이 대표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제사장은 성스러운 직분이 되었고요. 이것이 바뀌어지지 않고 중세로 넘어오면서 사제들만 성스럽다고 생각했어요. 그와 반대로 일반 사람들이 하고 있는 직업은 성스럽지 못한 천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제는 높고 다른 것은 천하다. 직업에 귀천이 존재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루터가 이것을 깨버렸습니다. 모든 사람은 주님 앞에서 거룩한 직업을 가지고 있다는 거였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다. 우리 모두가 왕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일은 각자 다른 기능을 하고 있지만 주님 앞에서 똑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과 우리 오육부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직업은 같다라는 거예요. 기능은 다르지만 가치는 같다. 모든 사람은 주님 앞에서 평등하다. 모든 사람은 주님 앞에서 존귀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성스럽고 너가 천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구를 통해서 시작이 되었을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이 된 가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제사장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이죠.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놀라운 그 십자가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간단히 정리할게요. 구약 시대에서는 제사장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께 대표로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신약시대 넘어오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가 다 똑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직업에는 귀천이 없습니다. 귀하고 천한 것이 없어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는 모든 일이 주님 앞에서 제사장의 모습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학생인가요? 내가 선생님인가요? 컴퓨터를 다루는 일을 하고 있나요? 그곳에서 제사장의 모습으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곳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전도사님만 말씀을 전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학생으로서의 제사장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학교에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과 만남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그 말씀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삶 가운데의 모든 부분에서의 제사장으로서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서 평등하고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서의 제사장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구별하고 우리의 장소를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우리 모든 시간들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신 힘으로 넉넉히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주일날 열 시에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